반갑습니다. 경성대 부경대 에이치앤디 헤어 진희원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 <clears throat> 제가 매년 지금 일월, 십일월 달 되면 서울의 키움 컨퍼런스에서 열리는 트랜드코리아 이공이공 거기에서 그 이 책을 직접 쓰신 공동 저자가 전미영 박사님이라고 여자분이 계세요. 그분 강의를 제가 직접 듣고 이 책을 낼 때 그 왜 직접 리서치를 하고 분석을 하고 그런 내용들을 다 듣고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아마 책을 아직 구입 못하신 원장님들도 오늘 강의를 들으시면 아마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는 이게 김난도 교수님 아세요 혹시? 아프니까 청춘이다. 그 책의 저자가 김난도 교수님이거든요. 근데 그 교수님이 서울대학교 소비자학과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에 교수님이고 거기 안에 소비자 트렌드를 분석하는 센터가 있어요. 거기서 매년 한 십일월 달만 되면 열 가지 키워드를 정해가지고 내년에 어떤 소비 트렌드가 유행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는데, 작년에 이천십구 년 트렌드가 거의 되게 많이 맞았던 게 많았거든요. 물론 이천십구 년 트렌드 코리아를 어, 안 보신 원장님들은 그 책도 사서 보시면 지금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일단은 <clears throat> 첫 번째 이 <clears throat> 책의 색깔을 보시면요, 잿빛이죠. 이천십구 년 아니 이천이십 년 경제가 잿빛일 거라고 예상을 해서 이 책의 표지도 잿빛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 년 무슨 해예요? 쥐띠, 경자년 쥐띠해죠. 그래서 이 열 가지 키워드를 영어로 선정을 하는데 이게 mighty 마, mice거든요. 원래는 마우스가 이제 쥐잖아요. 근데 열 가지를 맞추다 보니까 mice, 그러니까 복수형으로 한 거예요. 여기서 소제목에 보면 <clears throat> 위기를 돌파하는 작은 히어로들이 몰려온다. 근데 이거를 딱 듣는 순간 저는 저희 일 인 살롱 원장님들 생각이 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작지만, 규모는 작지만 개개인, 개개인이 고객들한테 최선을 다하고 어떻게 하면 이 고객님들이 다시 재방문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브랜드샵에 있는 디자이너 선생님들보다 하는 역할들이 너무, 너무나 많잖아요. 근데 이 원장님들의 모임도 우리가 각자 다른 샵에서 근무를 하고 있지만, 어, 우리가 다 같이 어떻게 하면, 아, 이 모임의 목적이 상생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모임에 들어와서 이렇게 강의를 한 게 된 게 굉장히 영광이고요. 어, 평소보다 조금 떨리네요. <laughs> 평소보다 조금 떨리긴 한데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가 뭐예요?
Multi persona.
Multi persona. Persona는 가면이에요. 가면. 그래서 멀티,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많게는 수천만 개의 가면을 우리가 쓰고 현대인들은 살아가고 있다. 예를 들어서 평범한 직장인 여성이 회사에서는 굉장히 근면성실하게 일을 하다가 퇴근 후 집에 가서 굉장히 화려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어디로 갑니까? 클럽 갑니다. 신나게 즐기러. 그럼 다음날 일어나면 또 똑같이 직장생활을 하, 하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도 따지고 보면 고객님을 대할 때가 다르고, 우리 부모님을 대할 때 다르고, 친구를 대할 때 우리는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도 수천 개 가면을 썼다가 벗고 썼다가 벗고 한다는 의미로 멀티 페르소나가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조금 간단하게 하면서 뭔가 몰입이 좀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거를 하려고 하거든요. 자, 두 번째 뭐, 뭐죠? 읽어볼까요?
Last fit economy.
어, 이거는 뭐냐면 어, last fit economy. 우리가 고객님과의, 전에 이제 우리는 미용실을 하니까 미용실을 예를 들어서 많이 설명을 할 겁니다. 고객님이 계산을 하고 매장을 나갔어요. 근데 계산만 하고 땡? 이거는 안 되죠, 요즘은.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배웅을 문 앞에라도. 그러니까 저희 매장이 이 층이거든요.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요. 같이. 그러면 내려가서 인사를 건네는 거하고, 그리고 그냥 앞에서 안녕히 가세요 끝 하는 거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음, 일 층에 매장이 위치해 있다면 문 바깥에까지 나가는, 그러니까 고객이 돈을 지불하고 이 매장을 나가는 순간, 마지막 순간까지 그 서비스의 질을 느껴요. 예를 들어 우리가 고깃집을 가서 밥을 먹었어요. 그 계산을 했어. 근데 실제로 제가 그 경험을 했거든요. 직원이 한 명 따라 나왔어요. 따라 나와서 요 문 앞에까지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별거 아닌데도 정말 그게 작은 서비스가 이제는 큰 차이를 느끼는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물건을 예를 들어 샀어요. 샀는데 포장을, 언박싱이라고 얘기하죠 요즘에. 포장을 뜯었는데, 포장을 딱 뜯었는데 내가 신발을 샀어. 신발을 샀는데 신발이 왜 한 개 한 개 부직포 같은 걸로 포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내가 이 신발을 되게 비싸게 주고 산 건 아닌데 왠지 비싼 그런 서비스를 받는 느낌이야. 그런 거. 그런 게 last fit economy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읽어볼까요?
Fair play.
이거는 페어플레이 말 그대로 공정하게, 공정한 그런 어떤 예를 들면 요즘 대학생들한테 레포트를 낼 때 질문을 해요. 어떻게 질문을 하냐면 개별 과제를 할까? 조별 과제를 할까? 이때 대학생들의 대답이 어떨 것 같아요?
네. 왜일까요?
단합이 안 돼서.
아니에요. 조별 과제를 하게 되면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있어. 근데 그 중에 또 열심히 안 한 친구들도 있잖아요. 근데 점수는 어떻게? 같이 받아요. 그럼 얘가 싫은 거야. 나는 열심히 해서 이 점수를 받는 게 당연한데 얘는 열심히 안 했어. 우리 조라는 이유만으로 같은 점수를 받는 것 자체가 짜증난대요. 너무 싫대. 그래서 무조건 백 퍼센트 개별 과제. 그래서 자기가 열심히 한 만큼의 점수를 받고 열심히 안 한 친구들은 점수를 낮게 받는 거를 아주 당연하게. 그래서 뭐 회사에서도 어떤 프로젝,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줬어요. 근데 조별로 하면 이 프로, 팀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근데 요즘 회사에서도 개인별 프로젝트를 주는 거라. 이 사람의 개개인의 이 사람 열심히 한 만큼의 결과, 그게 페어플레이예요. 그리고 네 번째, 뭐 다 읽어볼까요?
스트리밍 라이브.
스트리밍 라이프는 어, 흘러보내는 거, 흘려보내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우리가 음악을, 좋은 음악이 있으면 이렇게 다운을 받아서 엠피쓰리에 담아서 듣기도 하고 했잖아요. 요즘에 음악 다 어떻게 들으세요?
멜론.
그러니까 멜론, 뭐 벅스, 지니뮤직. 요즘에 유튜브로 요, 요, 그 음악을 트는 곳도 많거든요. 이게 뭘까요? 한 달에 얼마 지불을 하고 내가 듣고 싶은 노래를 그때 듣고 흘려보내는 거야. 그러면 최신곡을 딱 틀면 최신곡만 쫙 뜨잖아. 그러면 그 또 듣고, 일간 그 차트가 있고 주간 차트가 있고 월간 차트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검색해서 듣고 끝. 그러니까 이제는 소유가 아니라 경험하는 거, 흘려보내는 거, 그런 게 스트리밍 라이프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읽어볼까요?
초개인화 기술.
초개인화 기술.
이거는 저희 미용실로 예를 들어보면 고객관리 프로그램 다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헤어짱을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른 프로그램을 쓰시는 원장님들도 계실 텐데, 여기에 시술, 예를 들어 염색을 했는데 몇 번을 발랐고, 아니면 퍼마 로드를 감았는데 어, 세팅을 대자, 중자, 뭐 진짜 왜 사이드, 백 디테일하게, 온도 몇 도, 그 다음에 열 몇 분, 이런 거 디테일하게 다 써놓고 난 다음에 또 입력해야 될 게 있어요. 뭘까요?
음, 고객님 인상 차이.
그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대화. 고객님과의 대화 내용 있죠. 그거를 메모를 매번 하시면 너무 좋아요. 왜냐면 다음번에 우리 보통 다 지금 예약제잖아요. 그러면 이 고객이 내한테 예약을 했을 때 하루 전에 예약을 할 수도 있고 이틀 전에 할 수도 있고 당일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거를 어, 그 데이터를 그저 집은 클 필요는 없는데 층별로 있잖아요. 센터가 있어요. 무슨 센터가 있냐면 일 층에 요가센터, 이 층에 헬스장, 삼 층에 미니 영화관, 사 층, 사 층에 카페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 이백만 원을 그 집에 살기 때문에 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요즘에도 저도 필라테스 하고 있는데 필라테스 이거 기구 필라테스 하면 세, 일주일에 세 번 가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대요. 근데 그 돈이 그 안에 포함된 거야. 근데 거기를 계속 사는 게 아니라 두세 달만 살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예인 중에 도끼가 돈 되게 많이 벌어가지고 호텔 스위트룸을 매달 얼마씩 굉장히 큰 돈을 주고 하는 거는 지가 계속 사는 게 아니잖아. 지가 그만큼 버니까 그 돈을 지불하고 얼마간 살고 지, 하, 지 집도 있을 거니까 거기 들어가서 살면 되잖아. 근데 그 안에 들어간 건 뭐? 청소 다 해줘. 어? 룸 서비스 다 돼. 편리하니까. 그러니까 자기 돈 있으니까 그, 그게, 그게 편리미엄이에요. 따지고 보면. 음. 그 다음에 열 번째가 제일 중요해요. 이, 읽어볼까요?
거꾸로 인간.
이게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느낌상. 원장님?
댓글?
댓글? <laughs> 아, 특이하다.
인간들이 댓글을 많이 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업그레이드 되는, 업그레이드 되는 인간?
어, 맞아요. 업그레이드 되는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성공보다는 성장을 중요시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성공은 뭔가를 이룬 거예요. 근데 성장은 우리가 무언가 성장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교육을 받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일 인 살롱 원장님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좋은 것들을 나누고 공유해서 다 같이 발전하자. 그런 건데 되게 사소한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독서할 시간이 없잖아? 독서할 시간이 없으면 아침에 삼십 분 일찍 일어나는 거라. 삼십 분 일찍 일어나든지 삼십 분 늦게 자든지. 그렇게 해서 삼십 분을 독서하는 시간을 줘요. 그러면 두 번째는 우리가 물을, 제가 지금 물 이 리터 먹기 하고 있어요. 이게 나이가 사십 대가 저도 넘었는데 건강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살 빼고 이런 거 말고 건강하게 내가 좋아하는 미용을 오래 하려면 내 건강을 내가 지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물을 이 리터를 받아놓고요. 그걸 다 먹어요.
이 리터 물 먹기, 그 다음에 뭐 하루에 한 시간 나를 위해서 운동하기. 그런 작은 습관 습관들이 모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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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에서도 이제는 승진이 아니라, 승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개인 개인이 얼만큼 업그레이드 되느냐, 얼만큼 성장하느냐, 그게 업글이 인간의, 우리 그렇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또 모인, 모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어느 정도 시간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저보고 이십 분 강의하라고 했는데 <laughs> 너무 빨리 끝난 거 아이가? 어, 그 정도 됐나요?
음, 정도?
네, 여기서 원장님들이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세요? 너무 탁탁탁 예를 들어서 잘 해서 이해는 편하셨나요?
네, 이해는 충분히 됐어요.
어, 어, 나머지 상세한 내용들은 그냥 저는 이 책을 <laughs> 팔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어쨌든 소비자를 만나는 헤어 디자이너들도 소비자를 만나는 사람들이니까 우리나라의 소비 트렌드가 어떻다쯤은 알고 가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서 이 자리를 마련했고, 그리고 이 자리에서 교육을 강의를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저희 대표님, 노기영 대표님,
두 분이서 뭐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아, 주-, 중요한 얘기하는가 봐요. 아무튼 이 자리에서 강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회를 주신 대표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유튜브에 지니 원장을 검색하시면 오늘 것도 제가 이렇게 편집해서 올릴 거기도 하지만 다양한 컨텐츠를 올려놨어요. 나름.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니면 제 핸드폰 번호를 여기 모서리에 적어 둘 테니까요. 어, 뭐 궁금하신 거 이렇게 여쭤보셔도 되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